오늘은 장미축제 날이야. 그래서 너희들 장미축제 가는 거야.
맞아.
어떡해. 잠겼어. 여러분, 장미축제 가야 되는데 잠겨버렸어.
아니, 그럼 헤엄치는 건 괜찮잖아.
리아야, 어떡하냐. 우리 돌아가야 돼. 돌아가자. 안녕. 내 지름길 안녕. 이제 슬슬 장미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 도착. 여보, 화난 거 아니지?
어.
그냥 더울 뿐이지? 살짝?
많이 해더.
많이?
핵 더워.
멍멍?
핵 더워, 핵. 아, 너무 더워.
<laughs> 짜증날 땐 이렇게 하면은 짜증이 안 난대.
아, 너무 더워.
오빠 너무 더워? 이거 개 꿀잼이네. <laughs> 부스가 진짜 많아. 작년보다 또 더 커진 것 같아. 얘들아, 먼저 뭐 할 거야?
부채 만들기.
부채 만들기 고고싱. 리아 키링 만들기. 리아야, 예쁘다. 오. 리아야, 고마워. 이거 리아가 키링 만들어준 거래.
이거 내 거, 엄마 거.
엄마 거. 리아, 고마워.
여기 아직도 있다.
아, 예쁘다. 운세. 오늘 하루 운세 봐봐.
상품이 결정해 입니다.
운세. 가자.
뭐야?
뭐 나왔어?
하얀 장미.
하얀 장미.
하얀 장미. 눈처럼 순진하고 순결한 당신 눈에는 나쁜 남자를 여기서 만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나옵니다.
너.
눈처럼 순진하고 순결하게.
리아야, 너무 예쁘다. 우와. 예뻐. 가자. 너무 예쁘다. 진짜 커. 어떻게 이렇게 커?
우와, 희야 저거 예쁘다.
아, 리아 귀여워. 아,
정말 맛있습니다.
리아 귀여워.
여기 의자가 매달려 있어.
자, 우와. 먹어볼까? 우리 딸 먹어볼까? 이게 뭐야? 아!
무슨 맛이야?
파파야. 파파야.
파파야. 와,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원래는 이렇게 장미가 있어야 되는데 장미가 아직 없네. 그래도 조금은 장미가 있어 보이네요. 야, 장미 있어. 이것 봐.
여기 떨어진 거.
그러네, 떨어졌네.
피싱하는 거.
아, 맛있게 잘 먹고 이제 체험으로 가겠습니다.
울었으면 좋겠다.
우와, 멋진 시네. 우와, 리아야 멋있다. 우와, 멋있어. 엄마 봐, 우와. <laughs> 현실 아빠, 현실. 참 예쁜 동네인데 오늘 바람만 안 꼼꼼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그래도 재밌게 잘 놀았다. 안녕. 뿅. 하고. 뿅.